사과해요. 사과해요 나한테! 성민 씨 거는요 또 다른 생명 같아요. 목욕탕 같이 가면 진짜 이래 생겼어. 진짜 흉측해. 근데 존나 거대해요. 뭔 말인지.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이제 몸매가 굉장히 좋으셔서 또 운동을 이렇게 하냐고 또 물어봤는데 클럽도 많이 댕기고 관리도 좀 한다면서요.
클럽 안 가요. 저 클럽 안 갑니다.
네. 인기 좀 있고 번호도 좀 따입니까?
아유, 그럼요. 저 강남역이나 신사역에서 내리잖아요. 내리자마자 이제 일상입니다. 일상.
잠깐만요. 본인 입으로 홍대 여신이라고요?
아, 홍대에서 조금 유명하긴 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홍대에서 뭘로 유명했는데요? 뭐 래퍼? 아니 근데 잠깐만요. 본인이 지금 스물두 살이잖아요.
네.
성인이 된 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뭐 술을 먹으면 얼마나 먹었고 놀았으면 얼마나 놀았길래.
아 진짜 솔직하게 말할게요. 노는 거 좋아합니다.
그거 내가 모를 것 같니?
아, 잠시만요. 요거 혹시 요 사진 요 사진 혹시 성형 전인가요?
아니 성형 후예요. 코 방 막 했을 때.
아, 아니 화장을 연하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화장을 너무 좀 진하게 하는 것 같아요. 아, 혹시 무슨 일 했어요? 방송하기 전에.
스무 살 때는 옷 장사 했었고 스물두 살까지 이제 회사 다니면서
음.
무슨 회사?
쇼핑몰 회사예요.
아니 옷 쪽으로 일했어요?
원래는 옷 쪽 하다가
패션 어때요?
패션 어때요? 어떤 것 같아요?
홍대 힙질충 약간 힙.
저는 어때요? 요즘 마르지엘라, 롤렉스.
어. 와 오늘 역행 합방한 와 롤렉스까지. 야.
나도 평가해줘 나도.
일 등, 이 등, 삼 등.
사과해요. 사과해요 나한테! 사과해요 나한테!
정우성 씨.
사과해요.
아, 저...
아니 아까 들어보니까 쓰레기 같은 남자 좋아한다고.
맞아요.
쓰레기 냄새 나긴 하잖아 니.
네.
원수 아까 못생겼다고 싫어하시던데 실물 어때요 원수?
죄송해요. 못생기.
아,
어, 아니 너무 장.
어.
어, 어.
아, 드디어 사과해요 나한테!
어. 제가 성민이 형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저희 맨날 이제 여, 여자 합방하다 하면은 내 스타일이다, 좀 이쁘다 하시는데 오늘 좀 그런 거 없네요.
네. 아까 저보고 실물이 굉장히 더 예쁘시네요. 이러셨어요.
다 그랬어.
저, 저, 저.
아 근데 이쁘셔. 근데 좀, 좀 어린 느낌이 많아서 제가 여자로서의 드립은 좀 못 치겠어요. 약간 여동생 같은 느낌?
아 저 그런 드립 좋아합니다.
근데 약간 저랑 닮은 것 같아요.
어? 좀 느낌 있어.
네. 저도 어릴 때 이렇게 생겼었어요.
어, 진짜로?
아, 진짜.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이건 말이다. 십 년 후의 얼굴을 예상해서 보여주는 컴퓨터란.
어, 십 년 후의 얼굴을요? 아, 참 신기하네요.
자, 이게 두 분의 십 년 후 얼굴입니다.
뒤질래?
뭐야, 하나도 변한 게 없잖아.
갬방에서 좀 잘하는 시그랑 혹시 뭐 몇 개수가 몇 개인지.
삼백 개 정도의 이디엠 짧게 가고 그리고 네 자릿수가 완곡.
완곡?
네.
어, 모또 모또 몇 개인가요?
게 찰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누가 먹는 존나 맛없는데.
잘하네요. 약간 이거를 이 베이스를 경험담으로 이제 한 건가요?
아 약간 경험도
덤민이 근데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귀 약간 이렇게 보이는 거 약간 포인트야?
네.
귀가 약간 요정귀 같네.
귀가 이쁘더라 아까 보니까.
예, 귀가 이쁘네요. 맞네. 혹시 성감대가 어떻게 되십니까?
귀?
아, 그럴 것 같았어요.
성감대 귀야?
그래서 아!
나 얘 왜 클럽 좋아하는지 알겠다.
왜요, 왜요?
클럽
오.
아,
가면은 남자들이 너 공짜 오르가즘 느끼려고
아! 아! 원래 아!
아니야.
하는구나. 너 이래서 클럽 좋아하는구나, 맞지?
어.
저도 귀가 성감대예요 사실. 아 진짜로.
어, 성감대 아니 성감대로 공감대를 찾으시네요.
아, 족같아요 진짜. 예.
아 귀는 잘 없거든.
예.
근데 귀 가길래 좀 놀랐어요.
귀가 성감되면 성민 씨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혓바닥 들어오고 하면 환장합니다. 귀가 좀 옛날부터 존나 약했었어.
아, 불쌍해. <laughs> 불쌍해.
귀는 좀 자주 파세요.
보통 남자들끼리 있으면 야한 대화도 이런 많이 하고 하잖아.
음.
얘는 절대 안 해요 그런 대화를. 나는 햄벅이랑 특히 만나면 둘이서 음담패설
아니
너,
존나 합니다.
햄버기는, 아니 근데 햄버기랑 니는 음담패설하는 거 들어보잖아.
너 해?
어.
이상해. 좀 잔인해져.
아니 아니 뭐
아 먹었어요.
근데 저는 레이저 제모 안 해요. 레이저 제모 해야 돼? 그 요새 다 해?
근데 요즘 다 하더라.
십 년 젊어집니다. 이 거물 거문만 없어도요.
덤빈이는 왁싱 같은 거 해요?
네, 해요.
돼 있어요 지금?
아니요, 지금은 저 제가 하거든요.
어떻게?
뭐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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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는 거 뭐 똑같은 거 알겠습니까?
네.
예.
너 귀 떨리.
왁싱하고 목욕탕 가면 조금 부끄럽지 않아요?
아니
아 저는 왜요? 저는 저는 딱 왁싱 하면은 코끼리 조개. 예, 예, 코끼리 조개라고 예 있어요.
아 코끼리 조개 메타.
뭐 이런 느낌, 예,
어.
야, 성미 니거 삭발한 거 한번 보고 싶긴 하다.
느낌, 예.
아 저 아 비싼 거 있어요.
존나 흉측하다.
야, 이게
아니 성민 씨 거는요 또 다른 생명 같아요.
예.
보면 이렇게 목욕탕 같이 가면 진짜 이래 생겼어.
어 왜 왜 왜?
진짜 저 흉측해. 근데 존나 거대해요. 뭔 말인지.
오늘 덤민이는 이렇게 같이 해보니까 어땠어요?
너무 재밌어요. 현타 오긴 하는데.
재밌잖아요, 근데 함께니까 더 재밌어 재밌는 겁니다.
네.
아.
아무튼 오늘 덤민 씨 저는 같이 있으면 좋겠어요, 사실.
와, 오늘 하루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덤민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덤민 씨도 마지막 인사하세요.
지금이니?
존나 맛있네.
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